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장용호 소장입니다. 오늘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입시의 3대장이라고 하는 교과전형, 종합전형, 수능전형 이 세 가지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뭐가 문제이길래 이렇게 논란이 심한지 한 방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이 세 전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우선 차이점 말씀드리기 전에 공통점부터 말씀드릴 텐데, 이 세 전형 모두 사교육 친화적이다 라는 것이 공통점입니다. 그래서 특정 전형, 이 수능 전형을 사교육 유발 효과가 큰 전형이다라고 비판하시면 안 돼요. 다른 전형도 사교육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교육을 크게 뭉뚱그려서 말씀하시면 안 되고 세분화 시켜 가지고 수능 사교육이 있고 그 다음에 학종 사교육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내신 사교육이 있습니다. 그래서 수능 전형은 당연히 수능 사교육이 또 활성화되겠죠. 수능 사교육은 수능 전문 학원이 대표적이죠. 그 다음에 정시 컨설팅, 이쪽도 정시 전형이 또 활성화되면 정시 컨설팅도 또 활성화될 겁니다. 이런 사교육이 있고, 그 다음에 학종 같은 경우는 그 학종 컨설팅이 있죠. 그래서 비교과 컨설팅, 그 다음에 자소서 컨설팅, 또 면접 컨설팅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또 상대적으로 또 고액이라고 하는 그런 또 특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내신 그 사교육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교과 전형이 활성화되면 이 각종 내신 전문 학원이 각각, 그죠? 우리 학생들 주변에 생겨요. 특히 특정 학교 중심으로 땡땡 고등학교 전문 내신 전문 학원 뭐 이런 명칭으로 또 생깁니다. 그래서 특정 수능 전형 같은 경우만 수능 사교육을 유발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. 그렇죠? 그래서 어떤 전형이든 사교육이 들어와서 또 이제 그 결과를 좀 왜곡시키는 경우가 있는데, 이것은 모든 전형에 다 해당된다, 이런 공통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세 전형의 차이점, 특히 이제 문제점 중심으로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논란이 있는 이유 자체를 좀 아시는 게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수능 전형 같은 경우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되게 좋아하시는데, 수능 전형 같은 경우는 학교가 아닌 학원에서 대비가 더 잘 된다는 특징이 있어요. 아주 안 좋은 점이죠. 그런데 그리고 특히 더 이제 학교에서 수능 이외의 과목이 많이 있거든요. 수능 과목 외의 과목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참여를 하지 않는 그런 파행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. 그래서 보통 그 시간에 다른 과목, 수능 과목을 공부한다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잠을 자버리는 이런 거 있습니다. 특히 우리 학생들이 지금 2015 개정교육과정에 적용되는 학생들인데 2015 개정교육과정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학생 참여형 수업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주입식 교육 이런 게 아니라 학생이 참여해서 수업을 이끌어가는 학생 참여형 수업인데, 요게 이제 문제풀이식 중심인 수능 전형과 잘 맞지가 않아요. 그래서 많은 교사분들이 수능 전형에 대해서 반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런 큰 단점이 있다라는 거 아시고, 다른 전형 역시 단점이 많아요. 그래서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이게 상대평가잖아요. 그래서 절대평가를 요구하는 분도 많지만 아직은 상대평가 제도인데, 상대평가다 보니까 이 교실 자체가 전쟁터예요, 전쟁터. 그리고 친구가 같은 반 그부가 경쟁자가 돼요. 경쟁자. 그런 굉장히 조금 안 좋은 전형입니다. 나쁜 전형이라고도 할 수 있죠. 그래서 친구의 불행이 곧 나의 행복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런 전형이에요. 그래서 그 2015 개정 교육과정 같은 경우가 이 학생들이 참여를 하는데 팀 프로젝트 같은 것들이 많아요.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팀을 짜가지고 어떤 학생은 자료를 찾고 어떤 학생은 자료를 또 정리하고 이런 그 자료 PPT 같은 걸 만들고 또 발표도 하고 토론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, 이 내신 전형이 활성화가 되면 학생들이 그 내신 점수 가지고 또 뭐 수행평가, 뭐 이렇게 중간고사, 기말고사 이런 거 가지고 경쟁을 하고 1점 차 가지고 뭐 등급이 갈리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경쟁자가 친구들, 그렇죠? 우리 보통 고등학교 친구들이 평생 가장 친한 친구들인데 지금 교과 전형이 활성화되면 이 친구들이 경쟁자가 돼버려요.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교과와 비교과를 다 반영하는 게 학생부 종합전형이죠. 근데 이 교과 같은 경우는 학원에서 대비를 해주는 게 많아요. 그리고 비교과 같은 경우는 능력이 되면 가족이, 아빠나 엄마가, 또 능력이 안 되시면 바쁘시면 그 다음에 전문가들이 이렇게 개입해 가지고 도와주는 전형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결과에 대해서 수긍하기 힘들겠죠. 이 내신이나 수능 같은 경우는 학생이 직접 시험을 보니까 그 결과에 따라서 어떤 정당성, 공정성이 부여가 되는데, 학종 같은 경우는 그런 자료 같은 것들이 학생이 직접 만들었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만들었는지가 불분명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전형, 이 세 가지 전형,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큰 세 가지 뼈대인 교과 전형, 종합 전형, 그 다음에 수능 전형, 이 세 가지가 어떤 것 하나도 완벽하게 좋은 제도가 아니에요. 그렇게 되다 보니까 특정 전형 비율을 높이면 또 다른 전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공격을 하고 서로 이렇게 공격을 막 무한대로 할 수밖에 없는 전형입니다. 그래서 입시의 이 세 가지 가장 중요한 이 세 전형에 대해서 뭐가 문제인지 이걸 아셔야 지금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해가 잘 되실 거고, 이런 또 특징을 아셔야 또 우리 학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어떤 또 조언을 해줄 때 필요한 지식입니다. 아시겠죠? 네, 최종 정리하겠습니다. 수능 전형, 교과 전형, 학종 전형 이 세 전형의 가장 큰 문제점. 수능 전형은 학교보다는 학원에서 대비가 더 잘 되는 전형이다. 교과 전형은 교실이 전쟁터가 돼요. 친구가 경쟁자가 되는 전형입니다. 학종 전형은 내신은 학원에서, 비교과는 전문가에게 맡겨서 준비되는 전형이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이렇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, 다음 시간에는 특히 그 중에서도 학부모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전형이 학생부 종합전형이거든요. 학생부 종합전형을 학부모님들이 싫어하는 결정적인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그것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